치매 증세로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팔십 대 환자에게 가해진 무자비한 폭행. 요양보호사는 물론 원장까지 폭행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학대 행위가 상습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멍이 많이 들었습니까? 이제 막 이렇게 하면 이것은 뭐 좀 사고가 그렇다든가 아니면 그 넘어져가 그렇다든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경찰도 이 부분을 집중 수사하고 있습니다. 해당 요양원에 설치된 씨씨티비는 모두 서른여섯 대. 경찰은 CCTV 전체 녹화 분량을 입수해 또 다른 학대가 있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추가 이제 폭행이나 학대 행위가 환자들 상대로 자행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그 중점적으로 볼 그 예정이고요. 분량이 너무 이제 커서 아마 그 보는 데는 좀 시간이 좀 아마 많이 좀 걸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폭행 동영상에 등장하는 요양보호사 두 명과 요양원 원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범행 경위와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씨씨티비에는 최근 이십 일 정도의 분량만 녹화돼 있는 데다 요양원 환자 가운데 상당수가 치매 등으로 정상적인 대면 수사가 힘든 상황입니다. 경찰 수사와는 별도로 노인보호 전문기관도 요양원 환자들과 직원들을 상대로 신체적, 정서적 학대가 있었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고령군도 해당 요양원의 환자 가족들에게 학대 행위를 알리고 다른 요양원으로 옮기는 것을 원하면 행정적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 TBC 박영훈입니다.